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상기후 얘기인데, 지구온난화는 어떻게 이상기후를 부르는가 하는 건데, 결국은 모든 건, 어, 이 얘기입니다. 저게 북극권 못해도 북극권에 가까운 여기는 차가운 공기가 있겠죠. 그 다음에 적도 부근에는 따뜻한 공기가 있습니다. 예, 어, 지구에는 성질에 다른 두 가지, 크게 나누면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죠. 차가운 공기와 따뜻한 공기. 이거, 이 두 공기의 휴전선이, 어, 이겁니다. 이게 이제 제트 스트림, 뭐, 편서풍, 파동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저게 이제 우리가 이 인간의 전투하고 비슷합니다. 그 위에 어떤 한 나라하고 밑에 나라하고 이제 전투를 합니다. 근데 두 나라가 세력이 팽팽하다고 한다면 전선은 평행선을 딱 그릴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제 어느 한쪽이 어, 약함을 보이기 시작하면 강한 쪽이 치고 올라가겠죠. 그 전력을 한 군데 막 몰입해서 올라가. 그럼 또 다른 곳에서는 또, 다른, 또 밀고 내려올 수가 있겠죠. 우리나라도 육이오 전쟁 때 이렇게 보면은 이 동쪽에서는 우리가 많이 치, 치고 올라갔죠. 동쪽에 많이 올라갔고 서쪽에는 삼팔선을 경계로 해보면 서쪽은 북한 쪽에 많이 좀 오히려 좀 빼앗겼고, 어, 동쪽은 우리가 더 많이 올라갔고, 서쪽에는 미군들이 이게 있었으니까 그 사람들 굳이 목숨 걸고 뭐 올라갈 필요 없으니까 이 전선 형성도 가만히 있었고, 우리는 조금이라도 더 유리한 형태를 만들려고 열심히 싸우다 보니까 동쪽에서 이게 우리 국군이 있었던 곳은 북쪽에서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마치 태극기, 태극 문양처럼 이제 우리가 휴전선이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런 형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보면은 어, 빨간 게 올라간 쪽은 따뜻한 공기가 올라간다는 얘기고, 다음에 위에는 찬 공기가 내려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전선이 흐트러지면 저런 일이 벌어지는데, 결국 저 원인은 북쪽의 찬 공기가 약해, 어, 따뜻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구온난화는 저위도보다는 고위도가 훨씬 더 빨리 온도가 올라가요. 그래서 저위도의 에, 차가운 공기가 예, 저 온도가 많이 올라가서 고위도와 저위도 사이의 온도차가 줄어든다는 거죠. 근데 그 말은 북쪽에 차가운 공기의 세력이 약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남쪽의 따뜻한 공기가 북위 오십오 도 북극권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한 삼월 달에 되면은 부산보다도 모스크바가 온도가 더 높아지는 이런 현상도 어, 생기고, 내년 일월 달에서 일, 이월 되면은 시베리아 사하공화국이 있는데 북위 한 오십 도 가까이 되는 데서 산불이 나고 이런 일이 벌어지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북위 오십오 도에 있는 캐나다 이턴시라는 곳, 그 북극권에 거기에 유월 달에 온도가 오십 도 가까이 올라가는 이런 현상들이 생깁니다. 그거는 남쪽의 따뜻한 공기가 거의 북극권 가까이까지 치고 올라간다는 어, 얘기가 됩니다. 그런가 하면은 겨울철에 이천이십 년에서 이십일 년 사이에 텍사스에 영하 십팔 도 한파가 내렸잖아요. 거기에 그런 한파가 올 수가 없거든. 그거는 한겨울이 돼도 우리나라 구월 한 초 중순 정도 온도밖에 안, 예, 안 내려가는 곳인데 영하 십팔 도까지 내려간 거예요. 그게 이제 저 북극권의 공기가, 어, 위도 이십 도까지 내려간다는 거죠. 그럼 가면은 저 플로리다주 여기에도 눈이 내리고 캄보디아에서도 눈이 내리는 경우가 있고 이런 일이 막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북, 남, 북쪽의 찬 공기는 남쪽의 밑까지 내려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맨 밑에 따뜻한 공기는 훨씬 위에까지 올라갈 수가 있고, 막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비가 내리는 것도 저 찬 공기하고 북쪽에 있는 찬 공기하고 남쪽에서 올라오는 고온 다습한 공기가 만나면 폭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오-, 원래 보면은 저 아랍의 유에이이 여기도 폭우가 쏟아지고, 그 다음에 사막지대인 라스베가스에서도 폭우가 생겼고, 텍사스 사실 사막지대거든. 거기도 하루에 이백삼십 밀리미터 폭우가 쏟아지고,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여기는 비가 안 오는 지역이야 라고 생각한 곳이 없, 없는 거예요. 이제는 예전에는 보면 저기 내려오는 곳이 지구상에 보면 크게 한 네 군데 쪽에만 이렇게 내려오고 남쪽 올라오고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제는 저 편, 이게 제트 스트림이 내려오는 곳이 종잡을 수 없게 되 있습니다. 그래서 아랍 쪽 이런 데도 폭우가 쏟아지는 이유가, 어, 과거에는 그렇게 안 내려가던 곳에 북극권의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홍해 쪽에서 올라온 찬 공기하고 만나니까 폭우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텍사스 같은 것도 카리브해 있잖아요. 카리브해에서 올라오는, 어, 뜨거운 공기하고, 그 다음에 찬 공기가, 저 찬 공기가 좀 미국 쪽으로 남쪽까지 확 치고 내려와 가지고 한랭 전선이 만들어지면서 그 카리브해 찬 공기와 북극권 공기가 만나면서 텍사스에 폭우를 쏟아내고, 그래서 이 고속도로가 물에 다 잠길 정도로 비가 오고 이런 일이 벌어졌고요. 그리고 라스베가스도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구출이 안 되고 중앙정부가 들어가서 헬기를 이용해서 사람들 호텔에 있는 사람, 그 게임하던 이런 사람, 게임이 아니 도박이죠. 도박하는 사람 막 실어내고 이런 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어, 그게 칠월 달에 있었던 일인데 구월 달에 대해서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라스베가스 호텔에 이제 예약을 해놓았는데 아직까지 복구가 안 됐다고 이 해지, 자동 해지 통보가 오더라는 그런 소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 일들이 이제 막 벌어지는 겁니다. 이게 이제 소위 기후 붕괴라는 거죠. 그리고 지구상에 사는 생물들이라고 하는 것은 저 선인장 같은 게 있죠. 선인장은 사막지대여야 되거든요. 온도가 높고 건조해야 살지, 선인장에 물 주면 어때서 바로 썩어, 썩어버리죠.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사막지대에 폭우가 왔다 했잖아요. 그러면 그 사막지대에 있는 생태계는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은 원래도 가뭄이 굉장히 많이 왔잖아요. 아프리카 동부 지역부터 해가지고 유럽이라든가 뭐 우리나라도 그렇고 이런 곳에 오면은 어, 습윤한 어, 곳을 좋아하는 이런 식물들은 또 멸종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 식물이 멸종하면은 식물이라고 하는 것은 동물, 곤충 이런 것들의 서식 공간이기 때문에 식물이 무너지면 예, 동물들도 같이 멸종으로 가게 됩니다. 이게 이제 어, 금년도 인도 폭염이 삼월 달에 생겼는데 왜 생겼나 하면 결국 이제 저기 제트 스트림이거든요. 저 있는 게 그 제트 스트림이 원래는 북위 한 삼십팔 도 정도 이렇게 지나가야 되는데 남쪽 뜨거운 공기에 밀려가지고 티베트권 저 북쪽까지 이제 치켜 올라간 그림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저쪽은 어, 이쪽은 이제 엄청 고위도인데도 굉장히 뜨거워지는 거고, 그런가 하면 여기는 굉장히 저위도잖아요. 저위도지만 찬 공기가까지 내려왔으니까 겪어보지 못했던 추위가 이제 나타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 전 세계 지구적으로 온도 편차가 굉장히 심각하게 이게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나무 같은 것들이 저 온도에 견뎌내지 못하고 또 곤충, 꿀벌이라든가 뭐 이런 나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저런 추위에 견뎌낼 수가 없죠. 어, 그리고 이제 이 우리가 이상기후가 나타나는 것이 그 제트스트림의 그 거대한 사, 사행 현상 때문이라 얘기를 했고, 그렇게 생기는 이유가 북극권 공기가 약해졌기 때문이다. 저 북극권의 온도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이다. 어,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북극권의 온도가 왜 올라갈까? 이 생각을 해봤는데, 예, 첫째로는 이런 거죠. 어, 지구온난화에 의해서 온도가 올라가면은 북극권에는 그 설빙이, 얼음이 덮고 있잖아요. 그럼 얼음이 덮고 있으면 햇빛이 내려왔을 때 반사를 많이 시킵니다. 그러면 온도가 잘 안 올라갈 거 아니야. 근데 지구온난화 현상을 해가지고 빙, 설빙이 녹으면 맨 땅이 드러납니다. 맨 땅이 드러나면 태양복사가 이제 흡수율이 확 올라가고 되죠. 그래서 그 효과가 제일 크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 북극권 온도 올라가. 그 온, 온도 올라가면 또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은, 여기 보면은 북극엔 수목, 나무가 자란다. 이 그리닝이라 얘기를 합니다. 풀도 자라고 나무가 자라. 나무가 자라, 풀이 자라려고 하면은 어, 일평균 기온이 십 도 이상이 돼야 되는데 과거에는 온도가 낮아서 나무가 자랄 수 없었던 거죠. 근데 지구가 이제 북극권 온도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거기에 풀이 나고 나무가 막 자라기 시작합니다. 그리닝이 대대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러면, 그러면 나무가 만들면 좋겠네 할지 모르지만 나무는 어떤 거냐 하면은 우리가 반사율 있잖아요. 이게 지표가 반사율 높다는 얘기는 태양 복사 에너지 흡수를 잘 안 한다는 얘기고, 반사를 안 한다는 얘기는 태양빛을 잘 흡수해서 온도가 빨리 올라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때 그러면 어떤 물체가 반사율이 높고 어떤 물체가 반사율이 낮은가 하면은, 어떤 물체를 바라보았을 때, 우리가 바라보아, 낮에 바라보았을 때 내 눈이 편하면 반사율이 낮은 것이고, 보기에 불편하면 반사율이 높은 겁니다. 왜냐하면 거울 있잖아요. 거울하고 햇빛 딱 비춰버리면 우리 눈을 뜰 수도 없죠. 예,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바닷가 갔을 때 같은 모래라도 물에 젖어 있으면 편하죠. 그러면 햇빛이 많이 이제 흡수가 된다는 얘기고, 말라버리면 반사율이 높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무를 보면은 눈이 편하죠. 그 말은 흡수율이 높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빙하만 녹아도 흡수율이 높아지는데 거기에 그리닝 효과까지 생겨버리기 때문에 북극권의 태양복사의 흡수 효과가 더 많이 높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런 것들이죠. 이 사공화국, 아니, 거의 북극권입니다. 여기서 산에 이 산불이 나요. 산불이 나는데 이 땅 안에는 메탄이 얼음으로 존재하거든요. 이게 녹아가지고 여기다가 산불에다가 천연가스를 막 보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더 잘 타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북극권까지 연기가 쫙 이게 다 덮어버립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 하면은 이 연기가 매연이 땅에 떨어지겠죠. 시간이 지나면. 그리고 눈, 이런데 깨끗한 눈 여기에 어, 매연이 시커먼 숯덩이 이런 것들이 막 내려앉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설빙 면적 쪽에 반사율이 낮아지겠죠. 시커먼 하게 주면은. 그래서 눈이, 눈 얼음이 깨끗할 때는 반사율 한 팔십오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 이게 이 숯덩이가 끊어지고 매연이 앉고 이렇게 되면은 반사율이 한 사십 퍼센트 이렇게 딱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태양 복사 에너지를 흡수를 확 해버리게 되겠죠. 그러면서 북극권의 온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 생각해 보면은, 자, 이 산불이 왜 났습니까? 보면은 북극권의 고온화와 가뭄으로 때문에 불이 났습니다. 결국 이상기후입니다. 이 말이잖아요. 이상기후가 되니까 연기가 나가지고 북극권 온도를 더 높이죠. 그 다음에 여기에 불이 났으니까 나무가 타, 타 죽었잖아. 나무가 타 죽었으니까 탈 때 씨오투가 막 배출이 되겠죠. 그러면 지구온난화가 더 가속됩니다. 그 다음에 나무가 타 죽었으니까 광합성을 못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대기 중에 있는 씨오투를 제거 기능도 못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구온난화가 더 가속화되죠. 그러면 이쪽에는 가뭄현상, 고온현상이 더 많이 나타날 때고, 그러면 더 큰 산불이 나겠죠. 그래서 이, 지금 난 이 이상기후, 이 산불을 가져온 이상기후가 어, 상승작용을 일으켜가지고 더 큰 산불을 가져올 수가 있겠죠. 예, 그, 그, 그 말입니다. 이게 이제, 어, 기, 극한 기후현상은 더 큰 기후현상을 가져온다. 그러니까 이게 괴물이잖아요. 스스로 성장하는 단계로 접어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건데 이제 빙하가 굉장히 많이 녹습니다. 어, 한 해 여름에 보면 수영장 칠십이만 개 그린란드에서 이렇게 비가 녹, 눈이 녹아, 어, 얼음이 녹아, 빙하가 녹아가지고 강물, 요, 요게 노, 어, 하늘색으로 되어 있는 이게 물입니다. 이렇게 이제 거의 강을 이루, 이루다시피 합니다. 어, 이래가지고 이 북극권의 온도가 어떤 해에는 겨울철에 온, 이게 이제 과거 평년치인데 이천십육 년 이럴 때 보면은 평년치보다 한 이십 도 가까이 온도가 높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또 이상기후를 일으키는 게 엘니뇨, 라니냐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뭐, 뭐 이상기후 나타나면 그 엘니뇨 때문이다, 뭐 라니냐 때문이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게 적도 해역에서 보면 이 바람이, 이 동풍이 불어줍니다. 동풍이 부니까 여기에 있던 물이 이쪽으로 서쪽으로 이동해 가겠죠. 이동해 가다 보면 적도니까 햇빛을 많이 받으니까 뜨거워질 거 아닙니까? 그 뜨거운 물이 서쪽에 많이 쌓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는 물이 서쪽으로 이동해 갔으니까 수위가 낮아지겠죠. 낮아진 수위를 보충하기 위해서 심층에 있는 물이 올라오기도 하고 용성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북쪽에서 내려오기도 하고 남극권에서 물이 올라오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에는 수온이 낮고 이쪽에 수온이 높겠죠. 이게 이제 정상적인 수온 분포라는 겁니다. 일상적으로 보면. 그래서 여기가 인도네시아, 필리핀 있는 우리나라 있는 쪽에 그 태평양의 서부 지역이라 얘기하고 여기를 동부 지역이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수온이 높으니까 증발이 많이 생기니까 비가 많이 오겠지요. 그래서 인도네시아, 필리핀 이런 쪽에 열대 우림이 발달을 합니다. 근데 여기는 수온이 낮으니까 여기는 건조지대가 발달을 하겠죠. 건조, 비가 안 옵니다. 그러다가 몇 년에 한, 한 번씩 이 동풍이 약해집니다. 그러면 서쪽에 쌓여있던 물이 동쪽으로 역류를 하겠죠. 그러니까 수온이 반대로 바뀐 거야. 그러니까 이쪽에는 이제 수온이 낮아졌잖아요. 그러니까 증발이 안 되니까 비가 안 옵니다. 그래서 이런 해가 되면은 인도네시아, 필리핀 이런 데서 거대한 산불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여기에서 났던 산불이 연기가 우리나라 이런 데까지도 영향을 미치죠. 거대하게 산불이 납니다. 그런가 하면 이쪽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의 증발이 많이 되면 홍수가 나죠. 건조지대였던 곳이 홍수가 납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온이 이렇게 되어 있느냐, 이렇게 되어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허리케인이라든가 태풍의 활동도가 달라지겠죠. 어, 이렇게 되면 허리케인 활동이 여기 왕성해질 테고, 우리나라 쪽에는 수온이 낮으니까 태풍이 잘 안 생기겠죠. 생긴다면 여기서 생겨가지고 이렇게 이동해 와야 되겠죠. 그래서 엘니뇨 해가 되면 태풍의 발생 횟수는 줄어들고 한 번 왔다 하면은 어마어마한 거대한 태풍이 되는 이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엘니뇨의 해에, 해에는 어, 겨울 기온 같으면 온도가 좀 높고 겨울철에 비가 많이 오는 이런 현상이 있고, 원래는 라니냐죠. 라니냐 해는 그 반대, 겨울철이 춥고 건조하고, 그게 이제 우리나라 얘기한 거고 다른 나라에는 또 다른 이 특성이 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엘니뇨, 라니냐가 이제 이렇게 있었는데 최근에 오면 또 이것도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물이 여기에 가서 고수온을 만드는 게 아니고 중앙태평양, 중앙에 여기 와가지고 여기서, 여기에 물이 수온이 더 뜨거워져요. 중앙태평양에. 요것을 갖다가 엘니뇨 모토끼라는 표현, 얘기를 합니다. 여기 언론 같은 데 보면은 엘니뇨 모토끼라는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모토끼라고 하는 것은 일본, 일본 말이겠죠. 모토끼가 무슨 말인가 하면은 비스무리하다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 엘니뇨 비스무리하다. 그러니까 이게 엘니뇨가 되려면 이쪽에 수온이 높아야 되는데 전통적으로 보면, 근데 어떤 해를 보면은 여기 수온이 높은 게 아니고 중앙태평양의 수온이 높게 나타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여 높아야 엘니뇨인데 여 높으니까 엘니뇨 메커니즘은 작동을 했는데 좀 엘니뇨라고 말하기는 좀 곤란하다. 그래서 엘니뇨 모토끼 이런 표현을 일본 사람이 썼고, 이게 이제 공식 용어로 어, 굳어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태풍이 여기, 여기서 이쪽에서 어떤 때 보면 허리 처음에 여기 시간 변경선이 있거든요. 여기서부터 동쪽에 생기면 허리케인, 서쪽에 생기면 태풍 이렇게 됩니다. 근데 어떤 해는 이때 보면은 허리케인으로 만들어졌다가 이게 시간 경계선을 넘어가지고 우리나라 이쪽으로 서쪽으로 가. 그러면은 허리케인에서 태풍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다 보면은 뭐 필리핀 쪽으로 가기 쉽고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모토끼가 돼버리면은 거리가 우리보다 훨씬 더 가까운 중앙에서 이제 고수온이 됩니다. 그러면서 서쪽도 조금 고, 고수온이 되고 동쪽도 고수온이 되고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태풍이 만들어져 가지고 오랫동안 열대 지역을 거쳐서 우리나라 오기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모토끼 해에는 태풍 발생 수도 많고 그리고 센 놈이 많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아주 해롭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게 여기에 어, 고수온이 되면 여기하고 우리나라 쪽하고 굉장히 거리 가깝잖아요. 여기 이제 해수온도가 높으니까 증발을 많이 받은 뜨거운 공기가 만들어지고 뜨거운 공기가 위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가을철 같으면 위에서 찬 공기가 오면 두 개가 만나죠. 그래서 엄청난 이제 비가 쏟아집니다. 이천이십 년에 우리나라 섬진강 북터지구에서 됐잖아요. 그때 바로 이런 패턴에서 왔던 비입니다. 그렇게 이제 과거에 없었던 왜 엘니뇨 라니냐도 과거와 다른 것이 나타납니다.
그 엘니뇨하고 반대로 나타나는 게 이 라니냐입니다. 라니냐는 이 동풍이 평소보다 더 강한 거죠. 그러면은 미국 쪽에 있는 동, 동부 열대 태평양 수온은 평소보다 더 낮아지고, 그 다음에 서쪽은 온도가 더 높아지고, 이게 이제 라니냐입니다. 그 라니냐에서 그리고 수온이 높아지면 우리나라 쪽 서쪽 태평양 쪽 있잖아요. 여기서는 적도부터 해가지고 우리나라 앞에까지 전부 고수온이 됩니다. 원래가 그런 해였습니다. 그래서 태풍 힌남노가 올라올 때 남해안까지 수온이 삼십일 도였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태-, 강한 태풍이 온다라고 이제 예보를 했던 게, 어, 그런 이유죠. 그리고 이, 이런 라니냐가 생기면 전 세계적으로 어떤 현상이 생기는가 하는 게 이렇게, 이렇게 이상 기후 현상이 나타나죠. 어, 그리고 우리나라하고 이렇게 겨울, 겨울이 되면 이 추운 겨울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원래 지금 가스도 없는데 나름 추워질 것 같고 걱정이죠.